추운 겨울 따뜻하게 입자 3만원대 이하 아우터 추천. 이 남녀 공용 온열 재킷은 정말 겨울 필수템이에요. USB로 간편하게 히팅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스키를 즐길 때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세탁도 용이해 관리하기에도 좋답니다. 21개 구역에서 열이 나오는 덕분에 온몸이 포근하게 감싸져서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어요. 겨울 아우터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번 겨울 이 남성용 소프트쉘 전술 방수 재킷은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실제 사이즈와 딱 맞아서 착용감이 뛰어나고 방수와 바람막이 기능 덕분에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답니다. 캠핑이나 하이킹 같은 아웃도어 활동에 안성맞춤이에요. 폴리에스터 소재로 가볍고 따뜻함까지 챙겼으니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 없죠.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이 재킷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이번 겨울 남녀 공용 벨벳 두꺼운 재킷 세트를 만나봤어요. 방풍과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야외 활동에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. 특히 폴리에스터 소재 덕분에 따뜻함은 물론 편안함까지 겸비했어요. 스타일도 너무 예쁘고 캐주얼하게 잘 어울려서 일상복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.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.